오늘 함께 묵상할 성경 말씀은 누가복음 17장 20절에서 37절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17장 20절에서 37절 말씀입니다. 오늘은 20절, 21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바리새인들이 하나님의 나라가 어느 때에 임하니이까 묻거늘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하나님의 나라는 볼 수 있게 임하는 것이 아니요 또 여기 있다 저기 있다고도 못하리니 하나님의 나라는 너희 안에 있느니라. 아멘. 오늘 함께 생각할 주제는 리스크 관리입니다. 본문 누가복음 17장은 세 가지 이야기가 나오는데요. 오늘은 그 마지막 부분, 하나님 나라에 대한 예수님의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20절에서는 예수님을 공격하려는 의도를 다분히 가진 바리새인들이 질문합니다. 하나님 나라가 언제 임합니까? 이 질문에는 우리 이스라엘 나라가 언제 로마 제국으로부터 해방됩니까? 우리는 언제 천국을 맛봅니까? 우리는 승리의 날을 맞아 다시 다윗과 솔로몬과 같은 완전한 국가가 됩니까? 라는 듣는 사람에 따라 정치적 반역의 언사가 될 수도 있는 질문이면서도 유대인이라면 누구나 꿈꾸는 민족의 소원인 일상 대화이기도 했습니다. 20절 21절입니다. 바리새인들이 하나님의 나라가 어느 때에 임하니까 묻거늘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하나님의 나라는 볼 수 있게 임하는 것이 아니요 또 여기 있다 저기 있다고도 못하리니 하나님의 나라는 너희 안에 있느니라. 아멘. 예수님은 이 질문에 대해 하나님의 나라는 눈에 보이지 않는다. 하나님의 나라는 여기나 저기 어떤 영역, 영토의 의미가 아니라고 대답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예루살렘에서 이 반역, 독립운동이 시작된다거나 아테네나 에베소 같은 지역적인 의미가 아니라고 말씀하십니다. 오히려 이해할 수 없는 말을 하시는데요. 하나님 나라는 너희 안에 있느니라. 하나님 나라는 눈에 안 보이고 하나님 나라는 사람 안에 있다라고 말씀하셨다는 겁니다. 근데 이게 무슨 뜻일까요? 22절입니다. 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때가 이르리니 너희가 인자의 날 하루를 보고자 하되 보지 못하리라. 아멘. 인자의 날 하루, 그 하루는 무엇을 의미할까요? 네, 하루는 예수님의 재림을 말씀하시는 것으로 보입니다만 사실 이 내용은 제자들이든 바리새인들이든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왜냐하면 아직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돌아가시지도 않았고 초림과 재림 사이의 개념이 이들 머릿속에는 없었기 때문입니다.
2000년이 지난 오늘의 우리는 이 인자의 날 하루가 무슨 의미인지 아는 거죠. 예수님은 하나님 나라의 궁극적 임함을 재림이라고 표현하셨던 것이고, 이에 대해 제대로 이해한 사람은 적어도 그 자리에는 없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나중을 위해서라도 오늘날의 우리를 위해서 이 말씀을 남기신 듯 합니다. 24절입니다. 혹시 미혹자들이 있다 해도 속지 말라. 24절입니다. 주의 날은 번개처럼 순식간에 일어날 것이다. 25절입니다. 하지만 고난과 아픔이 있고, 26절입니다. 노아의 때처럼 아무도 인식하지 못할 것이다. 그러면서 예화를 드시는데요. 만약 지붕에 올라간 사람과 밭에 있는 자가 있다면 집으로 돌이키지 말라. 34절입니다. 한 사람은 데려가고 한 사람은 버려두고. 35절입니다. 두 여자가 맷돌을 함께 갈지만 한 사람만 데려갈 것이다. 이 구절들을 보면서 아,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것은 예수님의 재림인 것 같다. 그리고 예수님의 재림, 세상의 끝은 이렇게 끝나는구나, 이렇겠구나 라고 우리는 상상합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 36절에서 사람들은 묻습니다. 37절 상반절입니다. 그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어디오니까? 예수님, 그게 어딥니까? 사람들은 어디냐고 묻습니다. 한 사람이 어디서 사라지는지, 어디에 있는 여자 둘이 맷돌을 가는지, 그 기적이 일어나는 곳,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곳이 어디냐고 묻습니다. 동문서답입니다. 이들은 예수님께 질문했지만 대답을 이해하지 못했고 하나님 나라에 대한 개념도 제대로 인지하지 못했습니다. 예수님과 사람들의 대화는 동문서답처럼 보이는 부분이 복음서에서 많이 등장하는데요. 오늘 본문 역시 그렇습니다. 왜 이런 현상이 벌어지냐면 한쪽이 대화의 흐름을 이해하지 못하고 있기 때문인 거죠. 이런 그들에게 예수님이 한 번쯤은 폭발하실 수도 있는데 예수님은 통상적인 속담으로 대답을 가름합니다. 37절 하반절입니다. 이르시되 주검 있는 곳에는 독수리가 모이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주검이 있는 곳에는 독수리가 모인다는 건 무슨 말일까요? 심판이 있다는 말입니다. 죄악으로 부패되어 심판받아야 할 죄인들이 있는 곳마다 하나님의 심판이 임할 것이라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주검, 죄악이 있는 곳에 독수리, 심판의 대상자들이 당연히 있다. 심판은 그들 모두에게, 그들이 어디에 있건 장소와 상관없이 임할 것이라는 말입니다.
이 속담은 마태복음 24장 28절에서도 동일하게 나오는데요. 같은 속담이지만 약간의 뉘앙스 차이가 있습니다. 마태복음에서는 이 심판이 즉각적이고 순식간에 번개처럼 임한다는 뉘앙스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재빨리 주님 오심을 준비하라는 말입니다. 오늘 누가복음에서는요, 주검이 있는 곳 어디든, 방금 장소를 말했으니까요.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것은 심판이고, 심판 장소가 어디냐 묻는 자들에게 심판받아야 할 악인이 있는 곳 어디든 그 심판은 모든 곳에서 일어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피할 곳 없다는 말입니다. 어쩌면 바리새인들과 제자들은 하나님 나라가 임하는 곳이 어디냐 찾아가고 싶었는지도 모르겠습니다만, 예수님은 하나님 나라의 심판적 측면에서 말씀하신 것이죠. 그날은 심판이다. 왜 심판을 말씀하신 걸까요? 바리새인들의 질문에 대한 대답이었기 때문입니다. 너희가 하나님 나라를 질문해? 눈앞에 보이는 메시아인 나 예수를 공격하려 하면서 겉으로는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는 것처럼 말해? 너희는 하나님 나라를 기대하지 않잖아. 너희가 위선자인 것을 나는 알아. 이 말입니다. 그래서 심판을 말합니다. 너희가 있는 곳 어디든 그곳은 심판 자리가 될 것이다. 오늘 말씀을 묵상하는 우리는 무엇을 기억해야 할까요? 리스크 관리입니다. 모든 분야에서 흔히 쓰이는 말이 있습니다. 리스크입니다. 그리고 이 리스크가 없을 수 없는데 이를 어떻게 관리하는가가 성공의 지름길 혹은 사업의 승패, 그런 중요한 것이라고 합니다. 위기가 있을 때 어떻게 극복해내는가에 회복 탄력성과도 관계가 있을 듯합니다. 리스크라 함은 예측되는 어려움일 수도 있고 혹은 돌발 상황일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저축을 하거나 보험을 들거나 마음을 지키는 것은 멘탈 관리라고도 합니다. 그런 것들이 중요하게 여겨지는 이유는 변동성 없는 삶을 영위하는 것, 행복을 유지하는 것과 직결되는 것이죠. 그러면 만약 영혼의 리스크라는 것이 있다면 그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영혼의 리스크, 위기가 있을까요? 네, 있겠죠. 이 땅을 살아가면서의 영혼의 위기라 함은 하나님 형상을 잃어버린 채로 살아가는 것이겠고, 만약 죽음 이후의 영혼의 위기라 함은 지난번 부자와 나사로 이야기처럼 천국에 가지 못하는 심각한 상황일 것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준비하는 겁니다. 대비하는 겁니다. 어디서부터요? 바로 지금부터입니다.
영혼의 리스크라는 말이 좀 이상하긴 하지만 무엇이 됐건 신자에게 닥치는 위기는 바로 신자로 하나님 형상으로 살지 않게 되는 것? 그리고 그것이 내세에까지 영향을 미치는 것이 아닐까요? 부탁드리기는 신실한 신자, 예수 제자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이 땅을 신자로 살아가는 것, 진정 행복이면서 진짜 믿을 만한 리스크 대비책이라고 보는데요. 좀 이상한가요? 괜찮을 것 같습니다. 한치 앞을 예측할 수 없는 인생에 하나님이 든든한 백이 되어주시고 우리는 예수 제자로 이 땅을 살아가는 겁니다. 기쁘고 즐겁게 오늘 하루, 한 주도 살아갈 수 있을 듯 합니다. 오늘도 또 한 주도 화이팅입니다.